리크 김민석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집수리의 고수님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 저희 12인승 차량을 3인승 2인취침 정식 캠핑카로 구조 변경한 모델입니다. 오마이캠프의 제품은 이 하부의 높이를 두 가지 모델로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33cm 모델이 있고 하나는 38cm 모델이 있습니다. 위에 엠보싱을 안 단 경우에는 38cm의 경우도 약간 키가 작으신 분들은 5cm만 살짝 높여도 엄청난 수납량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부터 38cm의 높이인 경우는 이렇게 음료수병들이 세워서 들어갈 수가 있는 정도로 수납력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38cm로 약간 공간을 죽이더라도 38cm로 해놓으면 밑에 들어가는 수납할 수 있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서랍도 되게 깊어지는데요. 이 서랍 깊이가 38cm로 하는 경우에는 전자레인지를 속에 넣을 수 있는 정도의 깊이가 됩니다. 저희가 33cm와 38cm 두 가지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3인승 2열까지 모두 제거한 모델로 처음 보여드리는 거라서 저희가 동영상을 찍고요. 그리고 왼쪽 벽에는 깊은 수납장을 놓고 수납장 안쪽으로 이런 수납 공간들이 만들어 놨고요. 좌측에 외부 인입단자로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자, 깊은 만큼 내부 수납이 굉장히 깊어서 웬만한 물통이나 낚시짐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270A 인산철 배터리를 장착을 했고요. 내부 깊이가 매우 깊어져서 인산철 배터리를 내장을 하고 태양광 발전과 3kW짜리 인버터까지 내장을 하더라도 이 정도의 공간이 남습니다. 나중에 360A 배터리까지 이 안에서 모두 해결을 하니까요. 수납 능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저희가 자신할 수가 있습니다. 주행 충전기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저희는 30에서 50A로 주행 충전을 일부러 배터리 수명 보호를 위해서 길게 해드리고요. 외부 인입 충전기로 한전 충전을 할 수가 있고 고효율의 BMS를 내장을 하고 있습니다. 엑티브셀밸런스 기능을 가진 BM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버터, 3kW 순정연파 인버터와 거기에 태양광 발전까지 있고요. 저희가 사용하는 태양광 발전은 일체형으로 한 장으로 만들어집니다. 한 장으로 만들어져서 직렬이나 병렬 연결 이런 게 아니라 지붕 전체를 덮고 있는 모델이에요. 지붕 전체를 덮고 있기 때문에 효율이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어야지 풍절음도 없고, 그리고 외부 세차를 자동 세차를 하더라도 전혀 문제없게 깨끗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를 덕지덕지 연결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 판으로 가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물류비가 비싸더라도, 제작비가 비싸더라도 공장에서 전체를 하나의 모양으로 만드는 통판 구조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배터리를 구성을 하고, 그리고 내부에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달아드렸고요. 그리고 실시간 배터리 모니터를 장착을 해드렸고, 실내 등을 두 가지로 만들어 달라고 해서 듀얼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3kW짜리 인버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220V 전기를 사용하고 싶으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버튼을 눌러주는 동시에 인버터가 작동이 되면서 이렇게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를 사용을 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몇 암페어의 전기가 먹는지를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했을 때 1000W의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면서 약 6시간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인데, 전자레인지를 대여섯 시간 정도 사용할 일은 별로 없으니까요. 이렇게 필요한 것들만 눌러서 쓰도록 직관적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냉장고도 쓸 때, 안 쓸 때는 꺼두실 수 있게 냉장고 버튼을 별도로 제작을 했고요. 냉장고 아래 냉장고를 가동을 했을 때 현재 몇 와트가 사용되는지, DC 냉장고를 썼기 때문에 굉장히 저전력의 냉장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2열의 수납 기능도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이동식 화장실을 내부에다가 내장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간단한 선반 기능 넣어드렸고, 숫돌을 넣어서 이 안에서 조리를 할 수 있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2열을 확장할 수 있게 돼서 전체 길이가 182cm에 130cm 정도의 침상 공간이 나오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의 내구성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부속 스테인리스로 제작된 하드웨어를 적용해서 이 상태만으로도 버틸 수 있는 충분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시면 선반이 앞에서 보이지 않도록 숨김 설계를 했기 때문에 전면에서 봐도 하드웨어가 보이지 않도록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2열 수납장 아래는 20리터 물통을 두 개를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사이드로 긴 테이블이 나와서 옆에서 나중에 어닝을 추가로 달았을 때 옆에서 식사를 할 수 있게 보조 테이블들을 내장을 했습니다. 자, 냉장고는 저희가 왼쪽에 놔드렸는데요. 왼쪽에 놔드리는 경우도 있고 오른쪽에 놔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오른쪽으로 놔드리는 게 저희가 원하는 반대요. 고객의 요청에 의해서 이 경우는 왼쪽에 넣어드렸습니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왼쪽에서 넣어주면은 이렇게 놔주면은 이게 개방 각도가 열어서 그렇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안에서까지도 쓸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럼 냉장고를 왼편에 넣어드렸고, 그 대신 어닝은 오른쪽으로 칠 수 있고 보조 테이블이 오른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무시동 히터는 운전석 아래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마무리들, 그리고 아래 270A 인산철 배터리와 무시동 히터, 그리고 38cm 높이의 침상 높이를 가지고 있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태양광 발전 300W급의 태양광 발전 기능을 갖고 있어 5일 정도를 전기 걱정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3kW 220V 인버터를 적용했기, 순정연파 인버터를 적용했기 때문에 전기도 집에 있는 선풍기라든가 밥솥이라든가 갖고 나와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마이캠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를 키셔야지 이게 작동이 됩니다. 얘하고 얘가. 이게 왜 메인이 있냐면 인버터를 계속 작동시키면 전기가 조금 조금씩 소모가 돼요. 그래갖고 쓰실 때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메인 스위치를 달아놨어요. 이렇게 들어오죠? 그리고 요거 보시면 배터리 모니터가 지금 현재 이 차량 내에서 전기가 어떻게 쓰고 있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표시가 되고 지금 현재 이거 쓰고 이거 인버터 쓰고 냉장고 쓰고 또도 다 쓰고 있는데 현재 5.7A 정도, 5.8A 이렇게 쓰고 있어요 현재. 그리고 이게 주무실 때 되게 밝으실 거예요. 그럼 이거 꼭 눌러주시면 이게 꺼져요.
음,
그래갖고 잘 보이실 때 주무실 때 그냥 끄시면 돼요. 얘는 이 기능밖에 없습니다. 이 단축은.
총 암페어가 지금 270 들어있나요?
네네.
네.
현재 99% 충전돼 있고 저희가 이거 어차피 작동을 시켜갖고 조금씩 다 소모돼가지고 270A 현재 4A 썼어요 저희가.
그거.
네, 우선은 이거 한번 누르시면 이게 상세 설정이라고 이렇게 떠가지고 여기서 한번 더 눌러주시면 지금 현재 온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움직여갖고 현재 온도 조절하시고 시간 분선택 1시간이든 30분이든 그렇게 하실 수 있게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여기에 빨간색 방금 보이셨죠? 빨간색 들어온 거. 이렇게 들어오면 작동이 시작하는 거예요, 무시동 히터는. 그리고 반대로 끄실 때도 이 꺼짐 표시돼가요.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게 이 상태에 꺼져요. 이제 대기하면 꺼지게 될 거예요. 대기화면이 꺼졌어요. 퀵 기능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얘를 한 2, 3초 정도 꾹 눌러주시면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맨 마지막으로 돼 있던 게 저장이 돼갖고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음,
반대로 끄실 때도 꾹 눌러주시면 꺼져요. 이렇게
음,
한번 누르시는 거는 방금 한번 눌러주셨잖아요.
음.
이 상태가 상세 설정이라고 꺼지는 시간, 아, 꺼지는 켜지는 거, 온도, 분설정 그렇게 다 상세하게 설정해야 돼요.
아, 이렇게 하면은
네, 여기서 한번 더 눌러보세요. 그러면 온도 설정
온도 설정 되게 어느 정도 하면 되나요?
그냥 실내 온도 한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실내 한 26도면은 23도면 굉장히 더운가?
네, 한 23도, 23도 그 정도면 한겨울용이죠, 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건 분선택.
분선택 계속
네.
몇 분 켜져 있을 건가?
계속 하려면은
네네 네. 그냥 더 돌리시면 되죠.
아, 그냥 시간으로 돌려놓으라고?
네. 네.
그러면 1시간 후에 꺼지네?
네네.
60분이면은? 그러면 다시 켜야 되네요?
네. 아니요. 여기 아까 방금 무한으로 있어가지고 여기 그 420분, 60분 이렇게 돼갖고 쭉 돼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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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10시간 되잖아요. 600분이면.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상태, 여기 빨간색 들어오면 켜진 겁니다.
18도는 현재 온도인가?
네, 현재 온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걸 저장, 아까 한 다음에 길게 눌러 놓으라고요?
네. 네네. 네. 이거를 이 상태 끄실 때도 한 번 더 누르세요. 눌러주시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꺼지면 되는 거예요. 네, 슬슬 꺼질 겁니다.
음, 그러면 좀 이따가 지그시 한 2, 3초 누르면 이게 설정이 그대로,
천천히. 네, 그 전에 있던 게 다시 올라옵니다.
알았어.
아, 이거 꺼진다는 거예요. 여기 쭉쭉 올라가잖아요.
음, 음,
얘가 지금 현재 작동이 되고 전기가 얼마큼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고요. 반대로 얘를 끄면 아까 보면 더 숫자가 더 내려갔잖아요.
음,
그만큼 좀 덜 쓴다는 거죠.
1암페어 정도 쓰면.
네네. 이것도 하나씩 버튼 하나씩 끄면 숫자 쭉쭉 내려가잖아요.
음,
조금씩. 이만큼이 더 내려가, 더 공간 세이브 되는 거죠. 얘도 인버터도 꺼놨고. 현재 이거 등만 켜고, 등만 켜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거밖에 안 씁니다.
음,
1.8암도 안 씁니다.
음.
다 자동으로 만들어놨고, 시동을 키면 주행 충전기에서 충전이 되고, 시동을 끄면 지금 뭐지? 태양광 설치하셨잖아요. 옵션으로. 그거여갖고 자동으로 바뀌어요. 태양광으로. 그리고 요거는 살짝 이렇게 돌리시면 완전히 메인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이건 만약에 장기간 안 쓰실 때, 그리고 만약에 다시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어, 어차피 태양광으로 계속 들어가니까 끌 필요는 없죠.
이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네. 아닙니다. 이 상태에서는 다 꺼집니다. 아무것도 안 됩니다. 완전히 다 동력 차량이라서.
아니, 그러니까 굳이 끌 필요는 없지 않겠냐고요.
네네.
저기 태양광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네, 끄실 필요 없습니다. 네.
그치.
그거 말고는 딱히 설명드릴 거는 없으면 다 자동으로 다 해놔가지고.
이거 몇 킬로와트짜리 지금?
3kW입니다.
인버터야.
네네, 인버터 3kW에다 배터리 270. 이렇게 다 설정되어 있습니다.
아까 무시동 히터 켜놨을 때 갑자기 저렇게 확 내려버리면 그 예열을 하다가 얘가 갑자기 전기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무시동 히터는 웬만하면은 제가 자연스럽게 꺼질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무시동 히터를 다시 작동을 시켜드리고, 그리고 맨 처음에 점화됐을 때하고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배터리를 덜 먹게 되거든요. 처음에만 조금 먹어요. 그거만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지금 방금 킬 때가 쭉쭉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모터 있잖아요. 모터 모양으로 이렇게 넣으시면.